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티비입니다. 경찰대에 대한 어, 논란이 계속 이어지고 있죠. 경찰대가 지금 학교 정원이 한 학년에 백 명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어떤 통계를 보니까 이 백 명 중에 한 구십 퍼센트가 로스쿨을 지원하더라, 이런, 이런 거죠. 경찰대를 졸업하게 되면 경위로, 저 파출소가 있을 때는 파출소장으로 이렇게 가는 어떤 그런 코스가 있었는데, 지금은 경찰대를 다니면서 로스쿨을 준비해서 로스쿨로 가버리는, 어, 이런 어떤, 어, 실태가 벌어지고 있다고 해서 그런 기사를 좀 설명을 드리고 제가 짤막하게 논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펜앤마이크 기사인데요. 어, 제목이 이렇습니다. 변호사 양성기관으로 전락한 경찰대. 정원 백 명에 졸업생 구십이 명이 로스쿨행. 부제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검수완박에 따른 경찰 출신 변호사 인기, 돈벌이 추구. 어. 자, 경찰대는 아시는 것처럼 천구백팔십일 년도가 일 회입니다. 그래서 그 연도하고 그, 그 끝자리가 맞습니다. 경찰대 일 기면은 팔십일 년, 어, 입교, 또 뭐 경찰대 칠 기면은 팔십칠 년 입교, 네, 팔십칠 학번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이제 경찰대에는 우수한 인재들이 많이 몰려들었죠. 일단 교육비 무료죠. 월급도 나온답니다. 얼마인지는 뭐 소정의 뭐 용돈이 나오겠죠. 사 년 교육을 마치면 경위로 임관. 어, 백 명 정원에 이천이십삼 년 입학 경쟁률이 팔십칠 점 사 대 일입니다. 엄청나죠? 그리고 여기 졸업하게 되면 군대를 또 안 가죠. 바로 경위로 입문하게 되니까 군대를 안 갑니다. 자, 하지만 경찰대학은 당초 설립 목적과는 달리, 어, 변호사 양성기관으로 전락하고 있다. 이런 지적입니다. 이 기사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문재인 정권 때 검찰 수사 완전 박탈, 검수완박, 어, 검수완박에 따른 경찰 수사권이 확대되면서 경찰 출신 또는 경찰 인맥을 가진 변호사들이 로펌에서 상당히 우대를 받고 있기 때문이라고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구십이 명이 로스쿨에 입학했다는 거예요. 경찰대 한 학년 정원이 백 명인데 구십이 명이 로스쿨에 갔다. 자, 그래서 음, 이천구 년부터 올해까지 경찰대 출신으로서, 어, 로스쿨에 입학한 학생은 육백일 명입니다. 육백일 명. 그리고 전체 로스쿨 입학생의 대학별 순위에서도 한 육, 육 등을 차지한다고 하네요. 뭐 고려대, 서울대, 연대, 성균관대, 이화여대, 그 다음에 경찰대 이런 식으로요.
자, 그래서 음, 경찰대 졸업생들이 이처럼 경찰 간부, 간부로 가지 않고, 그러니까 육군사관학교 출신들이 어, 임관을 해서 소위로 전방 휴전선에 근무하러 가지 않고 딴 데로 가는 거, 이거 똑같은 거죠. 네. 자, 이렇게 가는 것은 문재인 정권이 만들어 놓은 검수완박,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 아, 이게 직접적인 원인으로 꼽힌다고 합니다. 어, 검사의 수사권을 축소한 대신 경찰의 수사권을 확대해 놓으니까 어, 실제로 경찰에서는 업무량이 늘어나고 수사 인력이 부족해서 거꾸로 경찰에 가지 않는다는 거죠. 가게 되면 생고생만 할 것 같으니까 경찰의 수사권을 어떤 확대해 놓고 거기에 대한 어떤 대비책을 충분하게 마련되지 않은 상태에서 문재인 정, 정권이 검수완박을 시행함으로써 경찰의 업무량이 엄청나게 폭증하고 수사 인력도 부족하니까, 그래서 경찰대를 졸입하, 졸업하고 경위로 임관, 저, 임관을 해도 굉장히 일이 많아서 힘들어진다. 그럴 바에야는 경찰 출신 변호사를 구하기 바쁜 로펌으로, 로펌의 변호사를 가는 게 낫다. 이렇게 이제 쉽게 이야기하면 계산이 딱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대형 로펌들이 지금 수사 실무를 잘 아는 경찰 출신 변호사를 구하기 위해서 그에게 스카웃 비용까지 막 뿌리면서 구하러 다닌다는 거예요. 그래서 변호사 업계에서 말하는 이런 겁니다. 경찰 조직과 인맥이 닿는 변호사의 절대적인 숫자가 적고 경찰 출신 변호사들이 경찰 수사에 대한 흐름을 잘 파악하고 정보도 빠르고 또 전현직 경찰관들 사이에 끈끈한 인맥관계가 있다 보니까 로펌에서는 경찰 출신 변호사들의 연봉을 많이 올려주고 있다. 뭐 이렇게 현장의 실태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경찰대를 졸업하면 이제 경위로 임관해서 육 년 동안 의무 복무를 해야 됩니다. 육 년간. 육 년간 경찰로 의무 복무를 합니다. 근데 학비와 기숙사비, 그러니까 무료로 학교를 다니잖아요. 학비와 기숙사비, 수당, 급식비, 피복비, 뭐 교재비, 용품비, 경찰대 재학 중 사 년 동안 지원받은 국비 지원액이 약 칠천팔백만 원 정도 되는데, 이 칠천팔백만 원을 상환하면 그 전에도 경찰대를 졸업하고 경찰 경위나 뭐 경감으로 있다가 퇴직이 가능하다는 거죠. 칠천팔백만 원만 내면. 그래서 어, 이 같은 의무 복무 미필에 따른 국비 지원액 반납 액수가 어, 칠천팔백만 원인데, 이들이 로스쿨을 가서 변호사가 되었을 경우 로펌에 입사하게 되면 그 스카웃 비용이나 이런 걸 생각하면 이쪽이 훨씬 더 많이 준다고 보겠죠. 그러면 여기 칠천팔백만 원을 국가에, 국가에 환급을 해버리고 자기는 로스쿨 가서 변호사 되는 길을 택한다, 이 말입니다. 자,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경찰의 수사력이 보충되기가 힘들죠. 그러니까 우수한 인재들을 경찰대를 졸업시켜서 경위로 임관시켜서 임용해서 현장에 이렇게 투입해서 수사력과 정보력을 육성시키도록 해서 경찰 조직의 어떤 전체적인 역량을 끌어올리는 이런 목적으로 경찰대가 설립이 되었는데 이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거죠. 결국은. 결국은. 자, 그래서 경찰의 이 같은 고충은 경찰 조직 내에 비수사 파트 있잖아요. 비수사 파트. 수사를 하지 않는 파트들이 있습니다. 뭐 정보라든지 뭐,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아, 이 비수사 파트에서 문재인 정권이 저 추진한 검수완박으로 추가된 수사 업무를 담당할 경찰 조직을 분리하거나 경찰대를 폐지해야 된다, 이런 여론까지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음, 지금 경찰대 폐지 주장이 세무대학이 옛날에 있었다가 없어졌죠. 철도대학도 있었다가 없어졌죠. 그죠? 최신고등학교 이런 것도 있다가 없어졌죠. 그, 그런 것처럼 어, 자동적으로 졸업자에게 어떤 공직 임용의 혜택을 주던 국립대학들, 뭐 국립, 어, 고교들이 어, 폐지되는 경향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경찰대 폐지도 이런 측면에서는 고려되어야 한다. 이런 주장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현실적으로는 어, 로스쿨에 합격해서 변호사 자격을 얻어가지고 그 경찰대 출신이 로펌에 가면은 그보다 한 열 배 정도 연봉을 더 받을 수 있다 이러면 로펌으로 가겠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박봉의 경찰 연봉으로는 경찰 조직이 계속 남아 있어 달라고 하기가 힘들다, 이런 이야기가 나온대요. 자, 그래서 이제 그럼 결론은 뭐냐? 기존에 있던 경찰대를 폐교를 하고 어, 경찰 간부를 양성, 양성할 수 있는 어떤 경찰 간부 교육기관, 이걸 별도로 만들 필요가 있다. 어, 이런 어떤 주장이 나오면서 경찰대 폐지론, 폐지론 여론에 불이 붙고 있습니다. 경찰대가 지금 생긴 지가 팔십일 년이니까, 팔십일 년이니까요. 거의 사십 년, 구십 년, 그러니까 사십 년 넘었죠. 어, 피-, 학교가 생긴 지 사십여 년 만에, 어, 경찰 간부 육성기관이 아니라 로스쿨 진학 중도 과정으로 변해버린 이 경찰대의 어떤 현재의 어떤 실태에 대해서 걱정하고 우려스러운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경찰대 폐교론이 어떤 여론으로 형성이 될지 앞으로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